성아님께서 질문하셨어요. 언니, 나 남친한테 차였어요. 그 새끼한테 꺼지라고 말하고 싶은데 뭐라고 해야 하죠? 성아야, 어떡해. 너를 차버린 그 남자한테 영어로 이렇게 말해줘. Get out! 이렇게 표현합니다. Get out! 아주 쉬운 표현이죠? 그런데 여기다가요, of here를 넣어주면 여기서 꺼져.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이 장소에서 꺼져라는 표현이 돼서 get out, get out of here 둘 다 많이 써요. 자, 발음 한번 연습해 볼게요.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연음 법칙 때문에 발음이 좀 이렇게 나요. Get out of here. 꺼져. 그런데 영어에서 진짜 한 끗 차이가 있다니까. 만약에 미드를 보다가 이런 내용이 있었어. 야, 있잖아. 나 여자친구 생겼잖아. 내 여자친구 완전 김태희급이야. <laughs> 끼고 앉아있네. 야, 새끼야. 아, 거울을 봐. 꺼져. 진짜 꺼져가 아니라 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황당한 소리 하지 마라. 요때도 get out of here를 써요. 그런데 말투가 약간 밑으로 내려가요. Get out of here. 밑으로 내려가죠? 그러면 이건 야, 황당한 소리 하지 마. 꺼져. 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꺼져. Get out of here. 그런데 황당한 소리 하지 마. Get out of here. 이렇게 표현이 가요. 너를 찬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말해줘. Get out. 자, 알았지? 오빠 나 사랑하는 거 맞아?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짜증나. 내일 봐. 어?